자, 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님들 더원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이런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냐? 해상 안보가 다시 한번 중요한 시기로 오고 있다라는 기사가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중동과 남중국 해 쪽에서 긴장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리고 주요국들이 해군력 예산을 조금씩 올려가고 있다라는 기사가 좀 나오고 있는데, 이게 단순하게 지정학 뉴스가 아닙니다. 실제 산업 쪽에서도 굉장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큰 흐름인데, 미국과 유럽이 내년에도 해군력 강화 예산을 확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이런 뉴스들이 좀 나와주면서, 이런 뉴스가 좀 나오면요, 자연스럽게 조선업이 부흥할 수밖에 없죠. 그 중에서도 해양 방산 라인들이 언급될 수밖에 없는데, 요즘 조선업 전체에도 화물선 중심이 아니라 기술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고부가 선박 발주 쪽으로 흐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시장 쪽 얘기라면 이제 이런 흐름들이 한화오션과 정확하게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한화오션이 가진 핵심 구조가 바로 특수선, 그리고 잠수함, 함정들 이런 중심의 해양 방산이거든요. 그래서 한화그룹 편입 이후에도 기술과 수주 그리고 경쟁력까지 더욱 커진 그런 상태라 시장과 정책이 이제는 해양 전력 강화 얘기가 나오면 나올수록 자연스럽게 한화오션에게 주가에 좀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을 좀 정리해 드리자면요, 시장에서는 해상 안보와 그리고 방산 예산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서 이런 방향성을 좀 말해주고 있고, 한화오션의 사업 구조 역시 이런 흐름과 정확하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상승은 우리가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가 어디에서 목표가를 좀 잡아야 될까, 그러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디에서 손절가를 좀 잡아야 되는 이야기들까지 좀 중요하게 좀 드릴 테니까 우리가 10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고요. 자, 우리가 한화오션 차트를 좀 보시면요, 결과적으로 지금 좀 상승 추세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60일선이 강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20일선도 지금 아직까지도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최근 5일선이 조금 눌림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0일선도 살짝 주춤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중장기 추세는 좀 살아있다라고 좀 보셔야 되겠고, 단기적인 눌림이 좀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런 조정 속에서 거래량이 어땠습니까? 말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이제는 던질 매도 물량이 나올 만큼 나왔고 하락 추세의 끝을 도래했다라고 보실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RS 흐름에서 잘 나타나는데, RSI도 지금 중립 구간의 흐름을 가져가면서 이제는 상승과 하락의 방향성이 트리거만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보시면서 우리가 매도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 우리 매도 아직은 아니에요. 왜냐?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가면서 계속적으로 매집하는 구간을 만들었던 주포 세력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흔들림 구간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개인들의 매물 물량을 털어내면서 이 주가를 움직이는 주포 세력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흐름 같은 경우에도 결과적으로 추가적으로 누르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구간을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매도를 선택했다? 그러면 세력은 얼싸 좋다 싶어가지고 물량을 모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 결과적으로요, 이런 주포 세력들도 어떠한 트리거가 없이는 절대 주가를 상승시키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트리거가 뭐냐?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해상 긴장이 좀 높아지면서 국가들 간에서도 지금 자연스럽게 해군력 확장을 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 중심에 지금 잠수함, 그리고 함정, 그리고 특수선 같은 이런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는 선박들이 좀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데, 이런 선박은 지금 몇몇 기업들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런데 정책과 지정학이 지금 이쪽으로 기울면서 시장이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겠죠. 그게 누구냐? 바로 한화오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상선 중심이 이제는 아니라 기술과 전략, 그리고 전력 이런 것들이 모두 들어가는 고부가 그리고 특수선 중심으로 발주 흐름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는 단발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발주, 그러면서 건조와 유지, 보수적인 측면까지 장기적인 사이클을 만들어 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의 핵심이 결과적으로 한화오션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주가에 대한 상승이 곧 있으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을 만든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한화오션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됩니다. 어떤 부분이냐? 바로 해양, 방산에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죠. 그래서 예전부터 잠수함, 함정 같은 분야에 굉장히 축적된 노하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한화그룹으로 지금 편입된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런 기술, 수주 체계가 지금 정리가 되면서 방산 라인을 더 키울 수밖에 없는 그런 기반을 좀 갖춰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지금 다시 찾고 있는 그런 바로 영역에서 한화오션이 지금 제일 잘하는 분야가 있죠. 그게 뭐냐? 지금 블룸버그 기사에서도 좀 나오고 있는데 해군력 확장과 그리고 시장 전체에 이어지고 있는 해양 안보, 그러면서 고부가 조선 흐름들은 결과적으로 한화오션에게 굉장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책과 글로벌적인 방향성 그리고 업종적인 흐름들이 한화오션에게 지금 정확하게 쏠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 오히려 저점일 부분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추가적으로 비중을 높이기 위해서 좋은 매수 타점이라는 걸 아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아까 주포 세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과적으로 얘네들은요, 계속적인 이런 흔들림을 만들어 가면서 상승을 만들어 갈 거예요. 그런데 이런 파동에서 결과적으로 털리는 건 우리 개인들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는 다 또 당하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파동이 만들어졌을 때 이런 파동에 같이 이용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우리들의 수익을 좀 늘려가면서 손실을 좀 줄여가는 그런 구간을 좀 만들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비중까지 좀 높이게 만들어서 수익을 극대화 시키셔야 되겠죠. 그래서 좀 이런 부분 많은 분들이 말씀하세요. 야, 이런 거 결과적으로 뭐 떨어질 때 사고 올라갈 때 이거 판다는 게 사실 너무 쉽지가 않더라. 너무 어렵더라. 이런 타점 잡는 게 말이 쉽지. 결과적으로 실질적으로 실전에 대입하려니까 너무 어렵더라 말씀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그동안 영상으로 좀 잡아드렸습니다. 이런 부분들. 그런데 앞으로는요, 좀 방법을 좀 바꾸기로 했어요. 어떻게? 제가 매수뿐만 아니라 매도까지 알려드리면서 추가적인 종목들까지 좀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많은 분들이 야, 매수 매도만 필요한데 굳이 종목까지 필요 없어 라고 하실 텐데요. 자, 우리가 지금 이런 흔들림에 좀 심리적으로 위축되지 않으려면요, 추가적인 분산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만들어 가면 우리가 큰 하락이 나오더라도 공포가 생길 수밖에 생기지 않죠. 다른 종목에서 우리가 수익 가져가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산 투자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냉정하게 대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계좌를 늘리는데도 이런 분산 투자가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제가 이런 종목 추천까지 좀 드리고 있는데, 자, 방법도 좀 간단합니다. 제가 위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드릴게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시면 돼요. 참 쉽죠? 그럼 어떻게 좀 진행되는지 좀 보여드리자면요. 제가 저녁쯤에 문자를 좀 확인해요. 여러분들의 문자를 확인해서 제가 오전 8시쯤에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종목들을 드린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한화오션에 대한 추가적인 타점까지 무료로 지금 잡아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제가 뭐 이렇게 뭐 이런 부분들 뭐 얼마냐, 돈을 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생각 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100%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돈을 주고 사고팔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100% 사기니까요. 좀 여러분들이 당하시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제가 이렇게 기업 이슈라던가 수급 차트까지 전부 분석해서 좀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좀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좀 실전 매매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정보들을 우리가 좀 매일마다 좀 받아보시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만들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이런 보시면요, 확실한 급등주 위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날그날마다 사실 움직이는 테마라는 게 좀 다르잖아요. 그 테마 안에서도 특정 종목이 주도를 하기 마련인데 이런 주도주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무조건 매수해야 되냐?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셔도 충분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런 종목들까지 드리면서 수익률을 좀 상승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말로만 하면 또 안 믿죠. 그래서 좀 보여드리자면 제 매매일지입니다. 제 매매일지인데 그냥 흔한 유튜버들이 추천하는 그런 종목이랑은 일차적으로 좀 다르고요. 수익률 자체도 좀 다를 수밖에 없다. 뭐 제가 기업 정보라든가 수급, 거래량, 차트까지 분석하는 게 사실 제 본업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적중률 자체가 좀 다를 수밖에 없는데 저도 사람이지라 뭐 100% 맞고 그러겠습니까? 가끔은 손실 날 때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저는요, 예를 들어 뭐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수주 계약이라던가 뭐 M&A라던가 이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모멘텀이라는 게 분명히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런 모멘텀이 사라졌다? 그러면 다른 종목으로 가면 돼요. 그래서 종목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억지로 붙잡고 가지 않고 다른 종목으로 우리는 갈아탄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정리 먼저 드리고 있고요. 우리가 다른 좋은 종목으로 옮겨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오를 이유만 있는 그런 종목만 붙잡으면서 이유가 사라진다. 우리는 미련 없이 다른 종목으로 간다. 그래서 어찌 보면 좀 심플합니다. 심플한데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이 가장 베이스적인 원칙이라는 거예요. 이런 원칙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좌를 좀 지키면서 거기에다가 계좌를 넓히는 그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분들이 제 수익률보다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그런 분들도 좀 참고 정도만 하시고요. 우리가 조금이라도 좀 안정적이면서 좀 꾸준한 이런 수익을 가져가시려면요, 사실 여러분들이 좀 번거롭지만 위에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신다는 게 사실 여러분들한테 절대 손해는 안 나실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질문을 하셔요. 야, 이렇게 수익이 좋은데 굳이 왜 공짜로 주세요? 라고 말씀을 주시는데 단순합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가 좀 늘어나고 뭐 좋아요, 알람 설정 이 정도만 주신다고 하더라도요, 저가 지금 유튜브를 키우는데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5만 명이 좀 다 되어가고 있는데 내년 하반기까지는 10만 명이 좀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셨다라면 좀 번거롭지만 구독과 좋아요까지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서 신뢰라는 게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차피 우리가 무료로 진행한다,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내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딱 일주일까지만 받아보시라는 거죠. 그럼 왜 구독자가 이렇게 많이 보고 계는지, 그 추가적으로 왜 수익률이 이렇게 좋을 수밖에 없는지 분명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이런 부분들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오늘 영상이 정말 핵심이죠. 과연 한화오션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어디까지 하락을 나올 수 있는 이런 목표가, 손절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 먼저 우선은 우리가 기준이라는 걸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기준이라는 건 먼저 잡으셔야 되는데, 자, 우리가 지금 하락이 만들어졌을 때 계속적으로 지금 여기서 좀 지지를 받는 모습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이 61선만 밀리지 않는 선에서 주가가 하락했을 때는 우리가 기준을 좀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가 나왔을 때 우리가 손절가와 목표가를 잡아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가 12만 원대에서 만약에 가격이 무너졌어요. 무너졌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손절가를 10만원, 11만원대에 잡을 건데, 사실은요, 저는 더 강력한 상승을 위해서 세력들은 분명히 11만원대까지 하락을 다시 한번 만들고 나서 상승을 만들 거예요. 그래야 더 올라갔을 때 힘이라던가 상승폭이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세력의 의도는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죠. 하지만 저는 여기까지 좀 주가가 좀 내려와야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좀 더 강력하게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손절가만큼은 정말 중요한 라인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주가가 떨어진다면요, 많은 분들이 우리가 이 주포 세력이라는 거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위에 있던 매물들이 순식간에 쏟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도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요, 외인 그 주포 세력들은 저가 부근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하면서 비중을 높이는 그런 과정을 만들어 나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도 같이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에 동조를 하자. 그래서 추가적인 손절가가 남았어. 그래서 우리는 분할로 매도를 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인 지지가 나오는지 하락이 나오는지 지켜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고 하면 어떻습니까? 우리 추가적으로 세일하는 저가에서 매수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세일 열렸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매수 타점 잡아서 추가적인 상승 나왔을 때 단기적인 고점에서 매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손절가 라인을 정말 정확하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가 12만원대에서 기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하지만 다시 한번 이제 상승이 나왔을 때는 목표가를 어디에서 좀 잡아야 될까라는 부분들이 좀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자, 목표가는 우리가 14만원대에서 잡자고요. 저기 매물대가 좀 걸쳐 있기도 하고 15만원대까지는 테스트를 한 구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 15만원까지 가지 말고 14만원대에서 우리는 1차적으로 잡아봅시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목표가를 잡으면서 추가적인 지지가 나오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하락이 만들어주시는지, 하락 만들어준다고 하더라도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저점 지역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으면 돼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우리가 타점 잡았을 때 다시 한번 상승 만들어졌을 때 그러면 지지 상승 좀 나오면 어떻습니까? 우리 발목이나 무릎 정도에서 잡아가지고 추가적인 수익 만들면 되잖아요. 꼭 수익을 정말 엄청나게 가져가야 됩니까? 여러분들, 저는요 사실 수익 극대화 가져가는 거 중요하죠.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면 좋겠죠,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수익을 얼마만큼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느냐, 이게 영순위입니다. 수익은 1순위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안정적인 부분들이 0순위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우리가 욕심만 버린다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수익 분명히 만들어낼 수 있는 타점이 분명히 열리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뭐 욕심이 생길 수도 있어요. 또 하락이 나온다고 해서 공포가 생길 수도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타점과 기준점만 충분히 지키시더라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구간 실시간적인 타점 잡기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뭐 본업도 있으실 테고 뭐 가정이 있으신 분들, 뭐 취미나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정말 많이 있잖아요. 현생을 살기도 정말 바쁘실 텐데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실시간적인 타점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영상으로 좀 잡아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 못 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좀 방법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죠. 지금 위에 개인 번호 남겨놨으니까요. 010-8697-0475 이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추가적인 종목 3개와 함께 지금 중요한 구간에서 타점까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렸지만 그 이후의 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괜하게 우리가 목표가 손절가만 잡는 게 아니에요. 이후의 타점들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까지 제가 무료로 좀 잡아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분들 어떻습니까? 처음 기존에 하셨던 분들도 이런 거 알고 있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처음 보신 분들은 굉장히 생소하고 뭐 번거롭고 어렵다 느끼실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수익이 열리는데 이런 구간 수익을 조바심에 수익을 반토막 내시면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죠. 수익을 좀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런 번거롭고 어려운 방법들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면서 계좌를 넓히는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다라는 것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어려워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기준 다 잡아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절대 아니다라는 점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 수고하셨습니다. 영상 좀 길어졌는데 한화오션 오늘 이걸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단 하나의 기준 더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